너무 싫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너무 가식적이고 싫대. 그 사람들 그런 행태라고 해야 되냐? 행포라고 해야 되냐? 알랑방구 끼는 거. 막 잘 보이고 싶어갖고 막 그러는 게 싫었던 거야, 얘는. 그래서 엄마 나 진짜 하고 싶지 않다고 딱 그러는데 난 솔직히 되게 엄청 팔 년 동안 내가 방송 일한다고 쫓아다녔는데 갑자기 안 돼서 실망을 했지만 지금 생각하니까 우리 딸이 리스펙이네. 야, 그 좌파 것들 득실득실한데 연예인 하면 뭐하니? 병신되는 거지 그냥. 어? 야, 김정은한테 가서 기쁨 좋아하게 생겼잖아. 연예인 하면 뭐하냐고. 어? 맞잖아. 그러니까 안 하는 게 낫다니까? 나 지금 관저실에 이때까지 있다가 왔어. 이제 주차장이야. 나 지금 집. 나 이제 주차장에 왔는데, 어? 지금 뭐, 몇 명, 지금 몇 명이 들어왔어. 몇 명, 아무튼. 그래서, 연예계 생활 안, 나도 안 하길 잘했고, 우리 딸도 하다가 그만뒀지만 안 하길 너무 잘했다. 어? 그런 세상이 주는 그런 뭐냐, 권력이나 세상이 주는 그런 인기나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. 내가 나를 먼저 사랑하면 돼. 내가 나를 좋아하면 돼. 남들이 나를 인정하기 전에 내 자신을 돌아보면 돼. 내가 나를 먼저 응원해주면 다른 사람이 나를 응원하든 봐주지 않든 아무 상관이 없다니까? 그럼 그 사람들이 뭐 평생 나한테 인, 인기를 주고 나한테 뭐 사랑을 주고 이게 아니야. 어? 우선에 내가 바로 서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평소에 그런 메타인지가 잘 돼 있으면 지금 이 대한민국 사태에 대해서 바로 구분을 할 수가 있다고. 내가 지금 어디에 줄을 서야 되고, 내가 무슨 선택을 해야 되고, 내가 지금 이 시간에 집에서 자야 되는지 밖에 나가야 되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데, 평소에 세뇌돼가지고 머리가 안 돌아가니까 메타인지가 안 좋으니까 저기 가갖고 윤석열 뭐 사형시켜라 이러고 병신 같은 소리하고 씨아이에이 신고나 당하고 앉아있는 거예요. 나도 천 명 정도 신고했어. 아직도 신고할 사람이 많아. 나는 노트에 딱 그 갤럭시 노트 있지. 거기다 링크 다 복사해서 넣어놨어. 이제 new 내가 신고할 인간들. 야, 신고하기 엄청 쉽고, 니네 있잖아. 씨아이에이 신고 무시하는데, 야, 실제 증거가 많고 실제로 그 무슨 뭐 무슨 비자 나오는 거 있지. 이스탄가 뭔가 그거 나오 나왔는데 더 문제 뭔 줄 알아? 미국 공항에서 빠꾸 당하는 거야. 더 비참해. 야, 미국이 어떤 나라인데, 어?
미국이 어떤 나라인데 아무나 들어. 그리고 미국만 못 가냐? 야, 동맹국가를 다, 오 개국 다 맺어놨잖아. 그 정부 안 들어갈 것 같니? 지금 이거 미국하고 중국 그 전쟁이야. 그 사이에 대한민국이 껴있는 거라니까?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냐? 미국 편을 들어야 되겠냐? 중국 편을 들어야 되겠냐? 간, 간단하게 생각해도 알잖아. 답이 나오잖아. 근데 왜 자꾸만 헛소리 하냐고. 야, 너네 광화문에 한번 나와봐. 지금 실시간 광화문에 사람 엄청 많은데 뭐라고 기사 쓰는 줄 알아? 기사가 현, 실시간으로 떠. 우, 뭐, 뭐, 찬반, 찬반 모여있다. 야리꾸리하게 쓴다니까, 기사를. 그러니까 내가 대한민국 사람이고 내가 여기 서 있고 내가 지금 광화문에 있는데 나는 외국인이고 난 여기 없는 사람이야. 그냥 투명인간 취급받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런 언론이야. 거기서 지금 뭐 윤석열대통령 욕하고 김건희 대통령 욕하고 막, 어? 그랬다라는 거야. 너 자신이 부정당해봐 한번. 그러면은 그거 뭔지 알아. 그러니까 믿으면 안 된다니까? 대통령 유튜브 들어가서 이십팔 분짜리를 보라고 제발. 보고 나서 얘기하라니까? 뭔 말인지 알겠지? 어. 나 이제 집에 왔어. 집에 이제 올라가야 돼. 오늘 우리 둘째 또 졸업식이야. 졸업식도 해야 되고 우리 막내 또 생일이야. 그래서 나 이제 잘 왔고, 아무튼 그 현장에 있는 분들 화이팅. 내가 또 갈 수 있을 때 또 가겠습니다, 여러분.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